이젠 예림이 캐릭터를 원래 해야 되는데 제가 오겜타워를 아까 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오겜타워랑 조금 비슷해 보이는, 와! 깐데! 이거 완전 조심해야 돼요. 여기를 다 오겜타워 싫어. 오겜타워 싫어. 오겜타워 싫어. 오겜타워 싫어. 오겜. 여러분, 곧 있으면 저 이 예림이 유튜브에 예림이송이 올라갈 예정이에요. 아니, 예림이의 정담이라는 예림이의 사연이라는 노래가 올라갈 예정인데요. 그거는 이제 오늘이 2025년 2월 20 2024년 2025년 2월 25일이 아니라 22일에 올라갈 예정이니까, 그러니까 내일 올라갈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다들 긴장 많이 하라고! 그리고 제가 여기 편집하는데 오겜타워를 자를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짧아질 거거든요. 영상이 짧아져도 많이 좋아주세요. 아, 사실 제가 오겜타워까지 했는데 오겜타워를 제가 잘랐기 때문에 여러분들 못 보는 거지 원래는 못 보는 게 아니에요. 무너지는 타워를 제가 싫어하는 이유가 이거 여기에 미끌려가지고예요. 왜 하필이면 미끌리냐. 아니, 태초마을이라는 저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 도대체? 마지막에 사요나라 할 때 여기서 슝 하고 내려오면 재밌을 것 같지 않고, 여기서 점프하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슈르르 갑자기 내려오면은 재미있을 것 같.
여러분, 많이 짧아질 거예요, 아마. 그래가지고 좀 3분 몇 분짜리가 될 수도 있고, 2분 몇 분짜리가 될 수도 있고, 10분 몇 분짜리가 될 수 있는데, 제가 많이 찍냐에 그거는 비야 달라지겠죠? 또 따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와, 이거 힘들겠는데? 아, 사실 솔직히 안 힘들고요. 저 회오리 일단은 야, 쉽지. 회오리 일단 못하는 사람 있어요? 없죠, 여기. 네, 초보는 못하겠지만 저희 엄마도 못합니다. 저희 엄마는 하나 성공했는데 저한테 안기더라고요. 네. 예맘, 유맘이 따로 있어요. 예맘은 이제 예림이의 엄마, 유맘은 유림이의 엄마입니다. 아씨, 피, 하, 진짜 짜증나요. 아, 무너지는 타워까지 짜증이 나니까 일단은 저는 다른 타워로 지금 들어갈까 생각 중이거든요. 저가 얼공을 안 하는 이유는 일단은 물어보진 않으시겠지만 그냥 얼공은 원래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유명 유튜버들은 얼공을 하겠죠. 왜냐면 막 10만 막 그런 분들은 얼공하고 이제 영상을 찍고 있겠죠? 그치만 오늘 영상은 업로드가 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번 거 유행은 지났지만 한번 해봤어요. 노래 대박 이거 알죠? 그거 영상 진짜 조회수 터졌어요. 너무 좋아. 저 그거 보고 울었어요. 그치만 타워는 깨야겠죠? 이걸로 타워를 사로잡겠어. 내 맘을 받아줘 타워야. 엄마, 엄마가 엄마, 엄마, 아리빛 반짝이다 따따따. 네, 엄마인가? <laughs> 뭐였더라? 아이브 신곡 있죠? 그 레블아트 같은 그 앞표지에 엄마, 엄마인가 뭐. 머시기 머시기 맘 머시야. 아, 이거 있잖아요. 아무튼 이거 노래 진짜 대박 좋아요. 근데
안돼, 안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저 이것 뜨고 진짜 아이브 찐팬 됐어요. 다이브 됐어요. 진짜 떨어질 뻔했거든요.
저 진짜 너무 떨려요, 여러분들. 아, 지금 15분 50초가 넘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막 제가 몇 분 안 되겠죠? 왜냐면 제가 이거를 자르게 될 거기 때문에. 어차피. 근데 요즘은 유리만이가 아니야? <laughs> 오늘 이유는 아, 진짜 이 개새끼, 이 개새끼. 진짜. 나도 올라가 볼래. 아, 진짜 여러분, 그럼 안녕.